안녕하십니까. 주목TV 주성식입니다. 옷차림이 어때 보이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동안에 옷을 좀 갈아입고 나왔었는데요. 매회 옷을 갈아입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그렇다고 해서 한 가지 옷으로만 하기에는 좀 성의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방법이 좋을까 하다가 고등학교 다닐 때 또 중학교도 그랬고 교복을 입었지 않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제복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남 앞에 나오는 거니까 제 모습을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가능한 한 격식을 갖춰서, 그러니까 정장 그게 좋겠고, 정장이라고 그러면 꼭 장례식이나 결혼식 가는 그런 복장으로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검은 옷에 검은 넥타이. 그래서 그걸 좀 제복 개념으로 활용해 보고, 또 일정 부분 진행해 보다가 아니다 그런 말씀 있고 그러면 또 바꾸더라도요. 당분간 이 방식을 활용해 볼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너그러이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직접 민주주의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서 그 구체적인 실행 방법에 어떤 것이 있냐 하는 걸 말씀드릴 그런 상황인데, 그 전제 조건, 공직자들의 어떤 비대한 권한을 제한하고 또 너무 사소하게 취급되고 있는 그 의무사항을 좀 강조하자 하는 것을 좀 전제하고 나서 말씀드리는 게 맞다 싶어가지고 좀 지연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어떤 사전 작업이라고 그럴까, 정지 작업이라고 그럴까, 그 바닥을 다지는 것은 오늘로 마무리하기로 하고요. 다음 해부터는 가능한 한 제가 갖고 있는 그 직접 민주주의 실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사회에 그 법이 없다, 무법지대다 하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저는 법이라고 그런 것은 인간이 둘 이상 여러 사람이 모여서 사는 것에서 가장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이 전부 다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는데, 그럼 법 말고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짐승과 다른 유일한 것이 저는 그 뭐 지성이고 이성이고 어쩌고 그런다고 그러지만 그거 솔직히 가늠하기가 힘들고요. 그 구체적으로 나타난 형태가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규정하는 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단적인 예가 법이 없으면 저같이 힘없고 약한 사람들은 뭐 능력 없고 그런 사람들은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가령 뭐 완력이 세달지, 돈이 많달지, 권력이 있달지, 뭐 이제 아주 인간적으로 뭐 뛰어난 그 뭐 그런 뭐라고 그럽니까? 인격이 훌륭하달지, 또 뭐 그냥 아주 잘생겨가지고 사람들한테 호감을 준다랄지, 그런 것이 없는 사람들은 인간들 사회에서도 살기가 힘들죠. 꼭 뭐 정글이나 그런 데 아니고도요. 뭐 정글에서 보면 각자 전부 장점이 있어가지고 막 먹힐 때 먹히더라도 아래 그 자기 먹을 것을 챙기고 또 자기를 먹으려고 한 존재한테서 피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은 그러지 못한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뭐 저를 보더라도요. 그걸 보호하는 거 저는 유일한 장치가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사회에서 점점 법이 사라지고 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최소한의 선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법이라고 그러는 것이요. 뭐 윤리, 도덕 그런 것은 아주 훌륭한 분들이 또 여러 가지로 챙기고 계시니까 이제 그건 나중 하더라도요. 법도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윤리나 도덕을 말하고 어떤 그 아주 고상한 가치, 원론을 이야기하고 그러겠습니까? 근데 우리 사회는 역전돼 가지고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그 정말로 우리가 꿈에서나 생각할 것 같은 그런 이상이나 원론이나 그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정의, 뭐 공정, 자유, 민주. 제가 지금껏 살면서 느낀 것은 그런 말 막 하는 사람들 제대로 된 사람 못 봤습니다. 한번 주변에 있는 거 살펴봐 보십시오. 우리 사회가 이상하게, 아마 이상하다는 것이 우리가 어떤 다른 존재들한테 많이 시달려서 그랬겠죠. 외세든지 뭐 어떤 뭐 물리적 폭력이든지 큰 조직을 갖고 있는 그런 존재들한테 시달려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 이상적인 이야기, 꿈 같은 이야기 자꾸 하는 사람들일수록 그것하고는 거리가 멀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속에 검은 속셈을 갖고 있고 그 말을 내세우는 뒤쪽에서 자기 입속을 챙기고 자기들이 내세운 가치하고는 전혀 다른 것을요, 자기들은 챙겨간다는 겁니다. 저는 그 우리하고 상대라고 그래서 그렇게 나쁘게는 생각 안 합니다만은 지금 저 북쪽에 있는 우리 동포들 봐보십시오. 그 나라는 국호회가 민주라는 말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나라가 민주주의적인 나라라고, 민주적인 나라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아프리카 그 수십만 명 자기 동포를 죽이고 한 사람들 자기 방식의 민주주의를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다 이상사회를 꿈꾼다고 그러고. 저는 뭐 요즘에는 뭐 초등학교만 다녀도 그런 이야기 다 한다고 그럽니다만은 구체적인 거, 실행 방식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 좋겠고, 그 출발점이 바로 법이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몇 년 됐습니다만은 그 인터넷에서 영상을 하나 봤어요. 그 러시아, 옛날 말로 하면 소련이죠. 거기서 그 주차 단속을 하는데 그 불법 주차된 그 길에 세워져 있는, 그러니까 불법으로 세워져 있는 그 어마어마하게 비싼 몇십억짜리라고 하더만요. 그 스포츠카가 있더만요. 근데 그걸 어떻게 단속을 하냐면 그 고철이나 그 폐지 같은 거 하는 이렇게 집게 하는 그 차 있지 않습니까? 그걸 오락해 갖고 그걸 콱 집어갖고 그 적잠에다가 넣어버리더만요. 저는 불법 주차가 불법이다 그러면 어떻게든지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과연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제가 뭐 가끔 운전도 합니다만은 대부분 걷고 좀 바쁘고 그럴 때는 자전거를 탑니다. 저 자전거 타고 시내 다녀본 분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전거 도로라고 있는 것이 전부 주차장이고요. 좋게 말해서 거기다가 세워놓고 물건 내린다고 그러지, 다 승용차, 고급 승용차입니다. 다 대놓고 미안하다고 그래갖고 비켜주는 사람은 그 짐 싣다가라도 아 미안합니다, 여기 가셔야 할 텐데 막고 있네요. 그런 사람은 정말 점잖하고 제가 존경할 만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상 써요. 그리 가려고 그러면서 그 어떻게 막 헤매고 있으면. 아까 러시아 같이 그 정도는 아니라도 뭔가 조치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음주운전 한번 봐보십시오. 살인이잖아요. 음주운전 해갖고 사람을 죽이면 그건 나는 명백한 살인이라고 봅니다. 근데 술 먹었다는 걸로 해갖고 뭐 술 먹고 사람 때리고 어쩌고 그러면 정상참작이 되잖아요.
저는 법은 뭐 중벌은 뭐 위하 효과가 없고 어쩌고 한다고 뭐 이야기합니다만은 법은 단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같이 뭐 많이 못 배우고 그런 사람도 알아먹을 수 있는 법은 적고 단순하고 중벌은 아니지만 엄벌, 어떤 누구도 법을 위반했을 때는 빠져나갈 수 없다. 그런 것이 확립되지 않으면 사회는 유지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신상필벌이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한테 상 주고 믿고 상을 받을 거라는 걸 믿을 수 있게 하고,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는다 하는 것이 확립되어야 한다는 거죠. 가령 이런 생각을 저는 한번 해봤습니다. 음주운전한다. 그렇게 해갖고 적발되고 가령 사람이 죽은다고 그러면 당연히 사형이고요. 옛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살인자 사. 사람을 죽인 사람은 죽음으로 갚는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물리적인 피해, 뭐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물리적으로 해갖고 그 유족들 있지 않습니까? 피해자 가족. 그 사람들이 원하는 데까지 모든 조치를 하게끔 차량 압수는 말할 것도 없고 전 재산 압수하고 그 사람하고 관계된 모든 사람 재산까지 피해자 가족이 만족할 때까지 강제 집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과합니까? 이런 조치할 때 과연 누가 음주운전 하겠습니까? 하겠어요? 불법 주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 주차 해놓은 차에 제가 자전거 타고 하다가 부딪혔다. 고의로 했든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런 사고가 났든 그 사고, 그 불법 주차로 해서 생긴 모든 결과를 불법 주차한 사람이 책임지게 하는 겁니다. 아까 러시아보다 훨씬 더 강한 조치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불법 주차 안 하면 됩니다. 정 불편하고 그러면 차량 안 갖고 다니면 되는 거고요. 뭐 왜 주차장을 많이 안 만드냐? 아니 그러니까 그럼 정부에 요구해갖고 주차장을 만들게 하든지 공영 주차장이든 사설 주차장이든 불법 안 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얼마나 차량 갖고 다니면서 마음대로 해도 되고 그 음주운전 해도 괜찮을 정도로 능력 있고 뭐 힘이 세고 가진 것이 많고 지적 수준 높고 그런지 모릅니다만은 그래야 맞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공동으로 유지하는 사회라는 것이 유지되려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무데나 불법 주차하고 그런 것이 다 얘들이 배운다니까요. 얘들이 아 저래도 된 모양이구나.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저래야 되는 모양이구나. 그렇게 안 하겠냐고요.
제가 몇 년 전에 그 뭐 촛불하고 어쩌고 그럴 때 정말 충격받은 마음 아픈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 동네 그 사람 많이 모인 데서 그때 뭐 중학교 3학년이라 하던가 한 학생이 올라와갖고 마이크를 잡고 하는 이야기가, 길에 가다가 쓰레기를 자기가 주웠더니 친구들이 저 비영신, 그러고 그때부터 왕따 시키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나라입니다. 현재. 이것이 나라냐 하는 거 말고 뭐 왕따 시켜갖고 두드려 패고 어쩌고 그런 건 나중 일이고요. 법을 지키고 공중질서를 지키려고 한 사람이 병신되는 나라가 우리나라니까요. 안 그렇습니까? 제대로 선거운동하고 제대로 공청과정 진행시키려고 하면 도태되고 사기쳐갖고 협잡한 애들이 큰 권력 잡은 데가 우리나라 아닙니까? 저는 어떤 것이 우리 앞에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건 우리가 한 결과입니다. SNS 같은 거 보면 날마다 그런 말 들어오잖아요. 지금 이제 제가 차츰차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직접 민주주의 실행해야 한다는 가장 큰 이유도 우리가 이런 걸 빨리 하나씩 잡아가지 않으면 이 정말 나라답지도 않은 나라, 이 우리 사회 곧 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몇 년 전에요, 저희 지역에서 그 유명한 공장이 뭐 팔린다. 그것도 외국에. 그래가지고 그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시내 중심가에 몰려 나와가지고 도로를 점거해갖고 그 시위를 하고 뭐 전부 길거리에 앉아가지고, 제가 우연히 그 아까 말씀드린 자전거를 타고 그날이 주말이었을 겁니다. 그래갖고 제가 가끔 늙은이가 할 일 없고 오니까 나들이를 가는데 중심가 쪽으로요. 갔더니 마침 시위를 하고 있고 막 아니 그 모여서 행사를 하고 있더만요. 그래서 이제 지금 찍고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그걸로 해갖고 자전거를 세워놨죠. 좀 사진도 좀 찍어보고 그러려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앞쪽으로 자전거는 그 도로가 통제되고 있으니까 그 차도에다가 저도 자전거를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가서 사진을 좀 찍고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딱 뒤로 와봤더니 자전거가 없어요. 그래서 어이, 그 잠깐 사이에 자전거 어디 갔다냐 그러고는 이렇게 주변을 둘러봤더니 한 사람이 자전거를 끌고 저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하자고 하면 절도죠. 제가 아는 그 법률 지식, 그 상식 한에서는 누가 그 소 있는데 소 고삐에 달린 줄만 끊고 같이 도둑질을 안 했다고 하는 것 없이 말이 안 되듣기. 저는 제가 아는 한은 그 엄연한 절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가가지고 아니 왜 나무 자전거를 갖고 가시오? 그랬더니 그날 행사하신 그 회사 그 관계 일하시는 분들 조끼를 이렇게 입고 있더만요. 왜 그러신가요? 그랬더니 나를 이렇게 우아래로 훑어보고 아마 주변에 사람 없으면 나 어떻게 거기서 그날 봉변당했을 겁니다. 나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삿대질하고 이렇게 하면서 행사장에다가 자전거를 세워놓으면, 아니 행사장이라고 뭔가 자기들이 딱 전부 점거해갖고 선이라도 쳐놨달지 거기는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해놨달지 뭐라고 있었으면 모르는데 그냥 거기는 길바닥이에요. 자기들이 집회허가 신청해갖고 허가를 받아서 헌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람들 무시로 다니는 데고 거기다가 다 자전거를 잠깐 세워놨다니까요. 그 열쇠도 채워놓지 않고. 그 행사 주변에 제가 보기에도 금방 알 수 있는 사복 입은 경찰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생각으로는 이건 내가 문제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다. 내가 두고두고 모욕으로 생각할 거다. 나 자신에 대해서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정말 그 짧은 순간이지만 얼마 안 되는 순간이지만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맞은가? 내가 뭘 잘못했는가? 내가 여기서 문제 제기를 하면 내가 나쁜 놈인가? 아는 것이 또 문제 아닌가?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별 볼 일 없는 머리로. 주변에 사람들이 이제 뭐 언성이 높아지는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어찌고 그런 것 같아서 제가 그 짧은 순간에 결론을 했습니다. 내 생각대로 된다고 한들 제가 뭐 이건 절도에 준하는 것이다랄지 절도다랄지 이러면 쓰겠냐랄지 그래봤자 뭔 일이 있겠습니까? 제가 어떤 거기서 결과를 받을 수 있겠어요? 뭐 다툼이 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더 독하게 맘먹으면 뭐 고소를 하고 더 심하면 법원에까지 가고 그래갖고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결론을 얻었다고요. 뭐 사과를 받는달지 뭐 보상까지도 될란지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뭐 합의를 한달지 해갖고 그래갖고 제가 뭘 얻겠냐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심각하게 생각한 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냐? 내 거 자전거 옮기려고 한 사람은? 제가 엄청 아주 뭐 훌륭한 사람이어가지고 상대까지 생각한다고 저 그 말 들으려고 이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우리 현재 정말 우리 사회에서 가장 피해받고 있는 것 같이 그 모든 부분에서 목청을 높이고 하는 그분들, 과연 우리 사회의 약자입니까? 내가 정말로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사회의 약자입니까? 정말 약자들이 있습니다. 그 노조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근데 제거 자전거 옮긴 그 정도 큰 기업에서 하시는 그런 분하고 노조 결성을 그런 힘도 없고 위치도 안 돼갖고 하는 분들하고 그 비정규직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또 저 같은 도시 빈민 어디 가서 말 한마디 제대로 할 이유, 뭔 말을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법으로 무슨 보호를 받고 있는지도 모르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는 겁니다. 그 사람들 자기 입으로 말하잖아요. 자기들이 독재하겠다고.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우리 사회가 정말 무법천지다. 이 부분을 빨리 해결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한테는 어떤 미래도 없다. 아니, 미래는 있겠죠. 전부 상상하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미래가 기다리고 있겠죠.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가지고 그 대안을 만들어야 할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저는 제가 가진 것이, 제가 갖고 있는 생각, 이 짧은 생각이 다라고 생각 안 합니다. 저는 그 앞에 많은 편에서도 그렇고 지금 직접 민주주의를 거론하면서도 그렇고요. 어떤 한 사람이나 몇몇 사람이나 어떤 세력이 이 사회 전체를 좌우하는 것은 어떤 식으로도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주의를 지지하고요. 그 숱하게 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도 직접 민주주의를 해야 한다. 지금 해야 할 때다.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뭐 주차 문제부터 뭐 음주운전이고 또 뭐 길거리 점거하는 하는 그런 부분, 그건 아주 사소한 일부라는 거 잘 아시죠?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누구나 의견을 말할 수 있는 논의의 장을 만들자. 거기서 51대 49로 결정하자. 결정 나면 내일 당장 이 나라가 망하고 다 죽는다 하더라도 그걸 실행하자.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정말 저는 그 배운 것도 부족하고 재주도 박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제 이 뜻이 모두가 좀 큰 무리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만들자 하는 그런 뜻에서 말씀드립니다. 이 뜻이라도 좀 어디로 없어지지 않고 어떤 논의의 자리라도 거론이라도 되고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하는 계기라도 됐으면 하는 마음 정말 간절합니다. 오늘 또 바람이 많이 불고 왜 이렇게 봄 같지 않은 날이 긴지 모르겠습니다. 뭐 산불도 크게 났다고 그러고 그 여러 가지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아무쪼록 댁내 무사 평안하시고 다들 건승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